네, 지금이 2시 11분 이치가야 스테이션, 중앙선 이제 완행선이죠, 완행선. 쾌속선은 여기 서질 않으니까 이치가야 스테이션에서 이제 내려가지고요. 여기가 또 지하철역이 있군요. 유락조선, 남북선, 보영 신주쿠선, 구단스타, 구단기타. 여기 이제 이치가야 역에서 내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걸어가려고 합니다. 부담 없이 이제 동경 시내를 좀 산보한다, 뭐 이런 생각으로. 저기 저 큰 건물이 법정대학 건물이구만. 호세다이가쿠 건물. 시나가와에서 이제 한번 기차를 갈아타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여기가 요츠야 오즈카. 여기까지 온 소감? 소감이랄까? 이 동경 시내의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하는 것도 꽤 시간이 오래 걸리는군요. 결론적으로 동경에서 뭘 구경한다고 해도 막 그냥 뭐 욕심내서 많은 걸 보기는 좀 무리가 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 만약에 다음번에 이제 또 동경을 이제 제가 또 방문하게 된다면 그때는 한 5일이나 일주일 정도 그냥 동경에만 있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좀 여행 패턴을 바꿔보겠다는 거죠. 일본의 경우에는요. 여기가 이제 이치가야역이고요. 그 위에 이 건물 위에 이제 스타벅스 커피가 있네요. 저쪽에는 To the Herbs, 저기도 카페인데, 그렇죠. 자, 이쪽으로 이제 여기가 바로 이제 야스쿠니 도리입니다. 야스쿠니 도리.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이제 야스쿠니 신사, 야스쿠니 신사를 한번 가보려고 경찰청 이치가야 미스케 폴리스 박스, 이치 무슨 기쿠초 경찰서 이치가야 미스케 고반이구만. 예. 마나카라 루에. <laughs> 예, 슬슬 이제 걸어갑니다. 뭐 지도상으로 보건대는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서. 근데 벌써 이제 오후 2시예요. 그 지하철 내에서 지금 정확히 말하면 이제 야마노테선이니까 지하철이라고 말할 수 없나? 어쨌든 전철 내에서 그 붙어있는 그 글을 보니까 12월인가 12월 초인가가 가장 이제 해가 짧은 때다. 동경의 경우에는 제일 짧을 때는 4시 28분에 해가 휴일이 해가 이렇게 진다. 4시 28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벌써 이제 오후 2시니까 딱 거기에다가 대입을 한다면 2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허탈하다. <laughs> 이 겨울 여행은 제가 보기에 겨울 여행을 조금 더 의미 있고 제대로 하려면 저녁 시간을 뭔가 활용하는 뭔가 방법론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연을 본다든지 뭐 이런 방법론이 좀 있어야지, 낮에 돌아다니는 그 위주로만 하는 여행은 겨울철에는 좀 맞지 않는다. 이런 이제 중위권 이상의 국가는 말이죠. 유럽 겨울에 유럽에 가도 그렇거든요. 요거 또 일본 대학이네. 일본 대학은 이제 캠퍼스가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도 이제 캠퍼스가 있네요. 그렇구나.
여기 일본 대학도 법정대학이 건물이 여기 있는 줄은 몰랐네요. 이 대학 이름은 익히 다 알고 있는 대학들인데 건물이 여기 있는 건 몰랐습니다. 건물이 있는 건. 뭐 하여간 어쨌거나 이랬거나 저랬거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현재 느낌으로는 벌써 오후 2시여서요. 아무래도 이제 조금 먼 거리 기차를 다시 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요. 동해도선으로 해서 이제 4시간 10몇 분 탔으니까 뭐 그걸로 충분하다. 요번에는 이제 그 3일권 10,000원짜리 패스를 사가지고 한 대충 그냥 정확히 계산 안 해봤는데요. 한 15,000원 정도, 1.5배, 이틀만 타서 이틀째 이미 이제 본전은 충분히 됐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덤으로 타는 셈인데, 제가 이제 평소에 패스 끊어가지고 기차 타고 다닐 때에 비하면 그 배수가, 이게 실제로 탄 배수가 매우 낮죠. 막 3, 4 막 이렇게 되고 그러는데 지금은 1.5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그만큼 이제 이번에는 뭐 그냥 그 주행거리를 많이 늘리려고 한 그런 여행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laughs> 이번에는 지금 일본에서 이제 3박을 했는데 다 호텔에서 아침을 먹었죠. 그만큼 이제 과거와는 좀 다른 패턴으로 다녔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일부러 뭐 그렇게 일부러 제가 의도적으로 늦춘 게 아니고 이동하는 그 루트의 패턴이 시간대가 어차피 새벽에 갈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안 나와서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거죠. 자연스럽게. 금세 해가 져버릴 거라는 그런 참 우려와 공포와 랄까? 도쿄, 도쿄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참 이렇게 와보면 말이죠. 저 정도로 일본 그리고 동경이 꽤 익숙한 편인데도 이제 이런 정도인데, 그 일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와서 3, 4일 동안 여기서 어떤 구경을 어떻게 하고 가실까 좀 궁금하기까지 합니다. 예. 예. 제가 이제 그동안 동경에는 별로 이렇게 집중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제 지방에 좀 기차 타고 돌아다니느라고 이제 그랬던 것이 가장 큰 원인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늘 그 동경 오후에 동경에서 시간을 보내려고 어저께 이제 그 호텔에서 참고 동영상을 좀 몇 개 이렇게 봤는데요. 이제 말하자면 저는 이제 쇼핑몰 이런 데 관심이 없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제가 동경을 그동안 좀 등한시했던 이유가 조금 스스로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런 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그런 게 아닌 것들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도 이제 야스쿠니 신사 지금 가고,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정도 지금 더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그래서 해지기 전에 제가 보니까 두 번째 방문지 가서 어영부영 있다가 오면 이제 그때 해가 질 것 같습니다. 할 수 없죠 뭐. 원래는 이제 오늘 제대로 이제 처음에 기획했던 바는 하마마츠에서 출발해 가지고 미노부선으로 해서 오스키에서 후지 큐코선을 한번 타서 왕복을 하고, 그 다음에 하치고선을 타고 다카사키에 가서 저녁 시간을 보내다가 마지막에 이제 시나가와까지 쭉 온다. 요게 원래 계획이었는데요. 이제 엉망이 돼버렸죠. 근데 그렇게 뭐 썩 아쉽지는 않습니다. 도부선을 이용해서 아이즈 와카마츠까지 못 가본 거, 그거는 좀 아쉬운데요. 왜냐하면 이제 그거는 주요 축선으로서 기차 그 노선에 관한 탐방 그런 성격이 있어서 거기는 이제 언젠가는 한번 꼭 가보려고 하고요. 부득이하게 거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거기 그걸로 해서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고, 지금 뭐 하여간 뭐 나중에 어떻게든 이제 기회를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기회를 만들어서 그 축선도 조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갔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죠. 거기를 갔으면 이제 가마쿠라고 에노시마를 안 가고 그 뒤로는 이제 차이가 없는 거니까. 그 뒤로 이제 좀 다른 길을 갈 수 있을 텐데, 뭐 그런 거죠 뭐. 구스리노 후타로 이치노구치, 여기가 이제 기쿠초 루트구나. 고무로 소바가 유명한가? 고무로 소바. 고무로가 이제 거기 저 나가노 고무로인데, 고무로 소바가 또 뭔가 특색이 있나 보구나. <laughs> 그 지역마다 이제 그 어떤 독창성을 자랑하는 그런 이제 소바 이제 있는데, 저는 뭐 먹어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먹어봐도 뭐 이게 뭐가 특별한 건지. 기타가타가 굉장히 라면으로 유명한 고장인데, 거기 가가지고 이제 제일 또 유명하다는, 정말 사람들 바글바글하는 라면집 가서 한번 라면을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냥 저한테는 짜기만 하더라고요. 짜기만. Salty, too salty. 그래서 그냥 굳이, 그래서 이제 저는 요즘은 뭐 먹는 쪽은 조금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그렇게 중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먹는 거는 별로 그렇게. 저는 이제 역사, 문화, 유물, 그다음에 기차 여행 이런 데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 사진관 후지. 요게 이제 요 담이 야스쿠니 신사 경내 담임 모양이구나. 네, 자 이제 야스쿠니 신사를 지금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본 그렇게 왔다 갔다 했어도 야스쿠니 신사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제 한번 생각이 나서 이제 방문을 하는 건데, 일단은 객관적으로 야스쿠니 신사에 대한 어떤 주관적인 감정이나 생각은 일단 제쳐두고 객관적으로 야스쿠니 신사가 어떤 데인가를 한번 관찰해 본다는 생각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야스쿠니 신사는 특히 이제 한국인으로서는 여러 가지 어떤 생각과 여러 가지 어떤 감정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일단 오늘 현재 이 방문만큼은 이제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딱 객관적으로 이런 곳이다 한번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잠깐 둘러볼 겁니다. 잠깐 뭐 이렇게 뭐 여기 뭐 아무리 뭐라 뭐라 해도 외국인 눈에는 그냥 신사지 뭐 큰 신사 중에 하나지 뭐. 제가 여기서 이제 일본인들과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는 없는 거니까. 뭐라고 쓰냐 이게. 야스쿠니 신사라고 써있구나. 한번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요. 뭐 조금 비판적으로 보면은 이제 일본이 세계 굴지의 선진국가이고 많은 부분에서 굉장히 발달된 고도의 선진국가, 과학이 발달된 국가인데 또 이런 그것과 조금 다른 결의 이런 모습도 선진국가 치고는 좀 많이 갖추고 있다, 많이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나라의 역사와 문화가 그런 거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그러한 조건 하에서도 이 정도의 복지를 국민들에게 제공해서 유지할 수 있다. 뭐 그러면 성공한 거죠, 뭐. 아시안 다이닝도 칸, 아시안 다이닝 칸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 저기 남아시아 쪽 그런 것 같다. 언제 다시 일본에 올 수 있을지, 다음에 오면 하여간 웬만하면 다음에는 이제 동경 얘들을 좀 집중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교토. 교토도 뭐 무지하게 여러 번 가봤는데요. 이제 한번 이제 다음에는 그냥 교토에만 집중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이게 순서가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제 <laughs> 뭐 일본에 언제 다시 오게 될지 글쎄, 뭐 저는 이제 특별한 일 없어도 1년에 한 번은 꼭 와서 이렇게 현지에서 일본어도 좀 써보고 그러려고 생각하고서 지내는 사람인데, 특별한 일 없으면 내년에도 뭔가 이렇게 짧게 기회를 내서 오긴 올 것 같긴 한데, 예, 현재로서는 언제 어떻게 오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야스쿠니 신사 남문. 뭐 어디 어디는 또 촬영 금지하는 데도 있다고 하고 막 그러던데 뭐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처음 보는 거라 뭐 야스쿠니 신사 자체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니까요, 저도.
남문인데, 남문 오전 6시부터 오후 5시에 폐문을 하는구나. これより先犬を連れて参拝はご遠慮ください. 아, 여기가 야스쿠니 신사로구나. じゃすいません。撮影お願い、問題ないですか？
これは個人の録画ですか？
はいはい、個人の。はいはい。
個人の録画したら大丈夫です。
はいはいはい。
あと、拝殿の中、階段からの上の撮影は遠慮願ってます。
はい。できない。はい、わかりました。 여기가 현재지. 아, 남문 ですね。あ、この拝殿、拝殿ですね。拝殿。はい、わかりました。スモバ。大村マスチロさん。 그래서 부도가 이렇게 쫙 있구나. 예. 메이지 2년이니까 그렇게 사실 다른 유명 신사에 비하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죠. 예. 미타마. 야스쿠니 という社号も明治天皇の命名によるもので、祖国を平安にする、平和な国家を建設するという願いが込められています。246만 6천. 아이고. 受付を済ませて後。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여기 하이덴 안에는 촬영하면 안 된다고 하고요. 바깥에는 가능하다고 하니까. 고사포 북경 말의 비루마. 하, 보십시오. 이게 이제 일본이 옛날에 제국을 건설했었다는 것이 이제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죠. Northern China, 말레이시아, 비루마까지 고사포 제20연대 전후해라.
이제 그런 제국주의와 침략을 결코 찬성할 수는 없는데 그건 이제 그거고, 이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제국의 시각을 갖추고 있었다, 갖추고 있다. 神前では一冊をして通りましょう. 一礼, 一冊가 아니라 一礼. 그냥 한자를 제가 잘못 읽었네. 그러면은 확실히 일본을 어떤 의미에서는 일본을 대표하는 신사라서 제관 여기는 이제 헌목 해군 13년 사쿠라, 해군 쇼와 57년도, 해군 13년 사쿠라, 소와 13년이면은 38년. 예, 이마 오키타 진바, 이게 보통 쓰는 이런 통상적인 일본어가 아니라서 제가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제 각지에서 흩어져서 사망한 그런 이제 친구들, 동료들을 위해서 이렇게 식수를 했다, 뭐 이런 말이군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 나무 하나하나가 이제 다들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구만. 요거는 이제 이 북중국에 파견된 파견 을, 저걸 뭐라고 했죠? 을오인가? 을 제 3510, 요 글자를 제가 잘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3510부대 독립 경중병 제자인가 보다. 제1연대. 예. 경중이 아니라 치중이다. 치중. 치중이 뭐냐면 logistics. 예, 그걸 치중이라고 하거든요. Logistics. 그렇구나. 令和 병오년 봉납, 예, 야스쿠니 다이에마, 고노 다이에마와 오에마와 아이치켄 나고야시 이세 에마 교산카이 야스다 시카라 고사이신, 그다음에 쇼와 53년이니까 78년 いただいているもので 요코가 2.76m, 높이가 2.19m. ジャンボ絵馬として新春の靖国の名物となっている. 그렇군요. 예, 고래 요리와 촬영 제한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촬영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